아파트에 사시든 주택에 사시든 아마 많은 분들 현관에 거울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정말로 많은 분들이 이 현관에 있는 거울 때문에 질문을 주시는데요. 자, 오늘은 현관에 있는 이 거울에 대한 내용 확실하게 다 정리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잘 끝까지 지켜보시고 여러분들의 집을 돌아보시고 또 삶에 적용하시길 바랍니다. 네, 머찌동입니다. 부동산 풍수 컨설팅 회사를 운영하면서 그리고 사 대째 전통을 이어오면서 제가 늘 자부심을 갖는 것은 어떤 좋지 않은 상황에 있으신 분들을 좋은 공간으로 안내를 해드림으로 인해서 그분들의 그 삶의 변화를 시작시켜 드리는 것, 저희는 그것을 가장 큰 보람으로 느끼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더 중요하고 사명감을 가지고 모든 현장에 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풍수라고 하는 것 사실 정말로 중요한 거고 무서운 거기도 하는 겁니다. 평상시에도 제가 그 정보에 대한 여러분들이 습득하는 것을 항상 주의를 하고 적용을 해야 된다라는 것도 운이라는 것이 차곡차곡 쌓여서 여러분들의 삶에 일어나는 그 불상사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그런 의미에서 오늘 내용도 여러분들이 집안에서 좋은 운들을 모을 수 있도록 준비를 했습니다. 실의 운전이라고 하죠. 때가 되면은 운이 바뀌게 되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그 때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부터 이렇게 잘 지내고 여러분들의 공간을 잘 경영하는 것에서부터 시작이 된다라는 점을 기억을 하시면서 본격적인 내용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우선 거울이라고 하는 거, 이 거울 자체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풍수 인테리어에 있어서 거울의 의미는 동양이든 서양이든 현대 풍수에서는 다 동일하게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거울 자체가 기운을 흡수 혹은 반사, 그리고 좋은 기운을 흩어버리는 여러 가지 부정적인 의미로서 역할을 한다라는 거죠. 거울 자체가 무조건 다 나쁘다라는 것은 아닌데 그 위치에 따라서 이렇게 부정적인 작용을 할 수 있다라는 점을 생각할 수 있고요. 그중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현관문을 딱 열자마자 거울이 보이는 거, 이게 좋지 않다라는 겁니다. 이 점을 잘 생각을 하시고요. 자, 여기서 정말 많은 분들이 질문 주시는 거죠. 어, 저희 집은 문 열었을 때 오른쪽에 거울이 있는데 어떻습니까? 저희 집은 문 열었는데 왼쪽에 거울이 있는데 어떻습니까? 이것은 강의를 나갈 때는 그리고 미팅을 나가서도 이렇게 질문을 주실 때가 정말 많은데요. 일단 문을 열었을 때 정면이 아니면요, 양옆 어디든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양옆에 따라서 한쪽은 재물운을 관장하고 한쪽은 명예운을 관장하는 이런 의미도 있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저도 이렇게 의미에 대해서 나눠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사실 이 재물을 관장한다, 명예를 관장한다, 이거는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면은요, 좌청룡 우백호의 원리를 그냥 거울에다 적용을 한 겁니다. 자, 그렇게 봤을 때 왼쪽 오른쪽의 의미로서 그 명예와 부라는 관점을 그 현관 거울에다가 투영을 한 것이고요.
어느 쪽에 두든 좋다라는 점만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또 한 가지 더 의문이 드시는 분들 있으실 겁니다. 우리 집은 문을 열었는데 신발장이긴 해요. 근데 신발장 그 문짝 자체가 거울인데 어떡하죠? 라는 거죠. 이럴 때는 그냥 시트지를 발라버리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범위에서 최대한 적용을 하는 거, 그게 중요한 거니까요. 그런 방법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양옆에 어느 것을 놓든 상관이 없고, 그리고 저희가 세부적인 컨설팅을 해드리게 되면은 그 뭐 거울의 모양까지도 저희가 생각을 하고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사실 어떤 모양이든 다 좋은 의미를 갖는 건 사실입니다. 뭔가 모양이 뒤틀려 있다라든지 여러 가지 좋지 않은 형태, 뾰족뾰족한 형태로 되어 있다면은 그거는 좋지 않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은 원형이든 사각이든 팔각형이든 다 그 도형에 맞는 의미가 있으니까요. 다 또 좋은 쪽으로 해석이 되는 거니까 어떤 거울이든 괜찮습니다. 전신 거울도 괜찮습니다. 저도 집에 전신 거울을 문 열었을 때 오른쪽에 배치를 해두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점을 잘 생각을 하시고요. 근데 거울을 뭐 어느 쪽에 두든 좋은 거는 알겠는데 문제는 우리가 이걸 잘 관리해야 된다라는 거죠. 거울이 깨끗하지 못하면은 보여지는 모습 역시나 깨끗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렇게 봤을 때 거울을 두는 것만큼 거울을 깨끗하게 잘 관리하는 거, 이 점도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면은 또 다른 새로운 질문이 하나 또 나오게 되는데요. 얼마 전에 오프라인 강연장에서 이렇게 질문을 주시더라고요. 문을 열면은 이제 중문이 바로 보이는데 그 중문 유리문이 마치 거울과 같아가지고 이렇게 반사가 되면은 어떻습니까? 라는 건데요. 참 저도 이게 <laughs> 답을 드리기가 애매하긴 합니다만은 어쨌든 그 반사되는 정도가 정말로 거울과 같다라고 한다면은 조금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겠죠. 하지만 그게 아니라 그냥 투명해서 바로 안이 슝슝 잘 보이는 정도라고 한다면은 너무 신경 쓰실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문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중문은 가급적이면 설치 무조건 하시는 게 좋습니다. 새로 들어가는 집일 때 크든 작든 중문 설치하시는 것이 좋고, 예전에 지어진 집들은 간혹 보게 되면은 설령 삼십 평대라고 해도 현관 자체가 그냥 바로 신발장 있고 그 거실이랑 붙어서 있는 곳들이 있는데, 이런 곳들 들어오기 전에 할 수 있다면은 리모델링 해서 공사해가지고 중문 설치하시고 들어오시면은 훨씬 집이 구분이 되고 청결에도 좋고요, 풍수적으로도 좋다라는 거, 그 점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다 보면은 항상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결국 풍수라는 것은 청소가 다네. 그냥 청결하게 사는 사람들은 다 잘 산다. 이렇게 마무리 짓지만은 설령 그렇지가 않죠. 제가 말씀드리는 거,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은 말 그대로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한 이야기인 거기 때문에 청결이라든지 마음가짐에 대해서 강조를 하는 거고, 이 청결과 마음가짐만으로 좋지 않은 터를 바꾸는 거는 불가능한 겁니다.
설령 집안의 이 전반적인 분위기 자체는 여러분들이 관리하는 거에 따라서 조금은 바뀌어 나갈 수가 있겠지만은 궁극적으로 정해진 그 집안의 구조, 그리고 정해진 집안의 터에 따라서 이미 그 집의 큰 운은 결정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걸 뭔가 우리가 청소를 해서 바꿀 수가 있다? 이거야말로 미신에 가까운 생각인 거죠. 우리가 집을 관리하고자 하는 이런 풍수 인테리어에 대한 부분은 어떤 의미에서는 시작일 수도 있고요. 어떤 의미에서는 그 마지막 종결점일 수도 있습니다. 어찌됐건 우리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최선을 다하자라는 거죠. 자, 그리고 아까 제가 중문 설치를 말씀을 드렸는데 한 가지 더 이야기를 드리자면은 저는 세를 살고 있기 때문에 중문 설치 못해요 라고 하면은 커튼이라도 달면 됩니다. 굳이 못 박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이 쉽게 할 수 있는 것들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 안에서 발을 치든 커튼을 치든 그렇게 공간의 구분을 두시면은 그냥 지내시는 것보다 훨씬 좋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오늘 여러분들 집안에 있는 현관 거울 싹 다 정리를 해봤습니다. 우리는 거울이라는 물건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인식하지만은 실상 여러분들이 머무는 공간, 그 공간들을 다 돌아보게 되면요, 그 공간 자체가 여러분들 자신을 의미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생활 습관, 여러분들의 마음가짐, 모든 것들이 그 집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렇게 거울을 들여다보는 마음가짐으로 오늘도 여러분들의 집을 깨끗하게 잘 관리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의미 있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